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첫 번째 한국 럭키드로우가 도착을 해서 켰습니다. 일단은 바로 까볼게요. 그래도 되게 구매할 땐 스무스하게 했던 엠투유가 먼저 왔어요. 이렇게 앨범이 가득 들어있네요. 근데 이거 럭드가 어딨지? 일단 저는 총 다섯 세트를 시켰어요. 그래도 이번에 웬일로 저희가 세트 구매하면은 럭드 세 개를 준다고 해가지고 다섯 세트에서 열다섯 개가 왔는데 한번 개수 먼저 세볼게요. 아, 근데 이게 붙어있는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이렇게 흘려서 왔더라고요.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네, 열다섯 개는 맞고 일단 이거는 나중에 확인하고 가볍게 앨범 먼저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중복이 심하다던데 일단은 까보죠. 아, 그리고 제가 큐알 하나를 드려야 돼가지고 큐알은 좀 빼놓을게요. 빼두고 다행히도 개인이 왔네요. 어, 메시지 카드는 지민이. 그리고 포토카드는 짠! 태형이. 태형이가 나왔습니다. 이게 중복일지 아닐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게 사람이 궁금하잖아요. 아, 만약에, 만약에 다르면 어떡하지? 하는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어? 남준 오빠. 이것 봐요. 다를 수도 있다니까요? 남준 오빠랑 어? 아, 이거는 무광하자가 좀 있네. 윤기 오빠. 이렇게 다 다르니까 한번 까봐야 될 것 같아. 일단은 요거까지 한번 까볼게요.
제가 대리를 맡은 것도 있어서 어? 단... 석진 오빠랑 단체. 근데 완전 중복이 아니긴 한데 <laughs> 단체. 네. 단체가 나올 줄은 몰랐네. 어? 지민이. 어, 진짜 뭐야? 짠! 지민이. 그리고 석진 오빠. 크림 버전만 중복일까? 일단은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중복 하나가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 중복, 다 중복이신 분 보고 와, 어떡하지? <laughs> 내 것도 그러겠다 했는데 저는 아니네요. 이것도 케바케인가? 어? 역시 태형이랑 지민이. 중복이 하나쯤은 나올 수 있지. 그럼 그럼. 그래서 일단 크림 버전도 어떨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차피 크림 버전만 원하시는 분도 있어서. 아, 열어보지 말걸. <laughs> 지민이고. 아, 진짜 단체. 저 어떤 분이 단체를 가져가셨거든요, 포카를. 역시나 다시 오네요. 어? 나는 왜 다 다르지? 지민이랑 지민이가 나왔어요. 지민 세트. 짠! 그러니까 이게 포카가 솔직히 다르면 그래도 까는 재미가 있거든요. 아, 근데 크림 버전은 뭔가 제가 정국이 많이 안 나왔어가지고 정국이 나왔으면 했는데 중복이네. 지민 세트 한 번 더. 짠. 크림 지민이가 내가 제가 꽤 많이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 왠지 삘이 안 좋더라니. 단체 지민이. 지민이 메시지 카드는 나 진짜 많은 것 같아.
마지막. 마지막 크림 버전이고요. 단체만 아니면 해피엔딩일 것 같아요. 진짜 제발. 어? 호석 오빠. 해피엔딩. 짠! 호석 오빠. 귀여워. 응? 호석 오빠 세트. 오. 봤죠? 제가 지금 <laughs> 그때 이후로 어, 앨범 추가 구매만 되게 했는데 정국이 한 번도 안 나온 거. 제가 이렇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좀 나름 일본 때보단 확실히 중복이 덜했던 것 같아요. 기분 좋게 끝낼 수 있었고, 자, 마지막 럭드, 대망의 럭드. 이거는 럭, 럭드들이 되게 뒷면이 신기하더라고요. 약간 이 포카마다 뒷면이 다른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도 많이 사면 드볼로 보내준다고 하던데요. 그래서 저는 어, 열다섯 장이니까 드볼로 오고 한 장에 정국이가 또 오는, <laughs> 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요즘에서 골라서 볼까? 왠지 이, 이거 먼저 보고 싶거든요. 하나, 둘, 셋. 헉! <laughs> 진짜 뭐 아니면 도죠. 아, 이뻐. 근데 이번에 엠투유가 진짜 하자가 진짜 많더라고요. 아, 내 것도 하자 많은 것 봐. 이게 여기 보이세요? 이렇게 자잘자잘한 하자들? 하, 진짜 너무 짜증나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와, 헐. 뭐야? 왜 이렇게 잘생겼어? 와, 진짜 예쁘다. 이게 살짝 어둡게 나오긴 했거든요, 포카가. 아, 진짜 예쁘다. 미쳤어. 개 이뻐. 왜 미쳤다고 하는지 알겠다. 이번에 M2U 정국이 미쳤다고 막 지인분들이 그랬거든요. 여기서 또 이번에 이거 할래. 다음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헉! 태영이! 오! 태영이도 예쁘다. 이거 완전 어, 태영이는 그래도 하자가 조금 덜한 편이지만 아예 없지는 않은? 여기 보이시죠? 어, 이쁘다, 태영이도. 이때 이 뮤비, 이 착, 멤버들 착장이 너무 이뻤잖아요. 그래서 뭔가 엠투유는 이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더 사긴 했거든요. 아, 맞다. 그리고 엠투유는 아직 올 게 두 세트 더 있습니다.
이쁠 것 같아서 많이 샀어요. 하나, 둘, 셋. 어? 윤기 오빠. <gasps> 진짜 이뻐. 제가 윤기 오빠 포카를 진짜 기대했던 이유 중 하나가 요거 때문에. 이때 이 착장이 너무 이뻤거든요, 진짜. 아, 너무 이뻐, 윤기 오빠. 심지어 웃고 있어. 미친 거 아니야? 헉? 하자 없다. 약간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아까 정국이만큼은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왜 하필 정국이 포카에? 짠! 아, 진짜 이쁘다. 엠투유는 역시 드보를 해야겠죠. 나 잘 골라내고 있는데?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laughs> 정국이. 아, 이것 봐. 정국이만 하자 개심해 진짜. 스트레스 받아. 여기 보이세요? 하, 진짜 너무 짜증난다. 어쨌든 정국이. 근데 두 장씩은 나올걸요? 음. 볼게요. 하나, 둘, 셋. 남준 오빠. 남준 오빠도 하자 심하네. 아, 잘생겼어. 선글라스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윙크를 하는 것 같죠? 보조개도 보이고. 하, 진짜 이쁘다. 너무 이뻐. <laughs> 엠투유가 확실히 이쁘네요. 그 다음에 얘 볼래. 하나, 둘, 셋. 어, 호석 오빠. 와, 어, 진짜 이뻐. 천사 같아. 와. 아니, 근데 이번에 럭드 미쳤다, 진짜. 제가 여태까지 샀던 럭드 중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그만큼 다 너무 이뻐. 하, 진짜 이쁘네. 호석 오빠도 나왔고. 이거 볼게요. 하나, 둘, 셋. 석진 오빠. 와. 어두운데, 아, 근데 포카들이 되게 어두워요. 내 방이 어두운 건 아니겠지? 어두워도 잘생긴 거는 보이죠? 잘생긴 석진 오빠. 석진 오빠 거 그 파워스테이션 게 진짜 대박이라던데 너무 기대돼요. 그다음 이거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태영이. 네, 두 장씩은 원래 나오니까. 아, 얘도 그나마 깨끗한가 했더니 여기도 좀 있고. 어쨌든 태영이 있고요. 하나, 둘, 셋. 어? 호석 오빠. 그리고 이제 멤버들 중복이 많을 텐데. 짠! 지민이. 지민이 진짜 이쁘네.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이렇게 지민이.
그래서 다 나왔다. 일곱 명은 다 나왔네요. 이제 한 장이 더 누가 왔을지가 궁금한데 이거 먼저 볼까? 하나, 둘, 셋. 윤기 오빠. 셋. 남준 오빠. 셋. 지민이. 이제 석진 오빠랑 중복인 한 명이거든요. 누굴까? 하나, 둘, 셋. 어? 대박. 저 솔직히 아, 저 솔직히 아까 처음에 말, <laughs> 아까 처음에 말할 때 <laughs> 아, 그러면 드볼 두 장에 채 한 장 더 나왔으면 좋겠다 했잖아요. 그게 솔직히 제가 말하면서 웃겼거든요. 그게 말이 되냐? 이러면서 말이 되냐고 막 이랬었는데. <laughs> 네, 정국이 한 장 더 나왔고요. 그래서 저는 이 다섯 세트 구성은 완벽한 구성이에요. 딱 드볼 두 세트에 채 한 장 더. <laughs> 아싸. 그래서 아, 근데 저거는 진짜 처음 게, 첫 번째 게 하자가 진짜 심했거든요. 아, 솔직히 이것도 좀 마음에 안 들고 이건 한번 무늬를 어떻게 넣어야 될지 고민하고 있어요. 그냥 품어야 되나? 이걸 품어야 돼? 얘는 아, 진짜 하자가 다 심해요. 일단 나머지 세트 오는 거 보고 정해야겠어요. 아무튼 오늘 진짜 완전 대성공. <laughs> 다른 럭드들도 진짜 이렇게만 와줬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는 이거는 이제 그냥 바로 영상을 올릴 것 같은데 두 세트 오면은 다른 럭드들이랑 같이 올려보도록 할게요. 안녕.